안녕하세요 여러분, 쇼튜브입니다. 오늘은 셔츠 넣어 입는 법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요. 남성분들 셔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보통 슬랙스나 청바지에다가 넣어서 입는 분들이 많으신데, 좀 깔끔하게 넣어 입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봄철이 됐기 때문에 가디건이나 니트 단품으로도 입고 그 안에 셔츠를 입거나 아니면 셔츠 단품에 얇은 아우터를 입기 마련인데요. 보통 이제 쇼핑몰에서는 굉장히 각진 모습으로 이렇게 단면적인 모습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처음 셔츠를 접해서 이렇게 넣어서 슬랙스 조합을 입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사진과 같이 동일하게 입어야지 깔끔하고 잘 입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반전. 지금 보시는 제품은 굉장히 연출, 연출된 컷이에요. 예, 예를 들면 뭐 상업적인 제품 사진이기 때문에 최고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의 역량을 보여주는 상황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과자나 라면 등에 있는 겉표지에 있는 제품들 사진이 있잖아요. 실제로 이제 여-, 열어서 봤을 때 과자나 라면, 심지어 자동차나 아파트 같은 경우도 실제 모습보다 조금은 더 연출해서 편집하고 포토샵을 통해서 때 빼고 광내서 이제 사진을 촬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물이랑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보통은 이제 일반적인 기업에서는 그 밑에 정말 보이, 보일랑 말랑하게 적어놓은 경우가 있는데, 보통 의류 쇼핑몰이나 그냥 오픈마켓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조금 보정이 들어가거나 좀 다듬어지더라도 그런 이제 부분에 대한 설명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 부분 때문에 십 대나 이십 대 분들, 젊은 분들이 이제 셔츠를 입었을 때 무조건 저렇게 입어야지 깔끔한데 왜 나는 핏이 저렇게 안 나오냐, 이렇게 쭈글쭈글하지, 이렇게 넣어 입으면 어색하지, 이렇게 배바지 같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첫 번째는 이제 느-, 넣을 때는 그렇게 저, 저렇게 넣을 수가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은 저걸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저걸 똑같이 하고 이제 하루 종일 저걸 유지하려고 하면은 본인만 피곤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연스럽게, 누구나 다 자연스럽게 입는 것이 딱 보기에도 편하기 때문에 연예인 잡지 사진이나 화보 사진을 보면은 저렇게 반듯하진 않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일부 쇼핑몰에서 깔끔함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 이제 어느샌가 이제 소비자들에게 좀 전부 다 이제 영향을 끼쳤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모두가 다 저렇게 하루 종일 유지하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일종의 오해입니다.
자, 두 번째는 넣어 입는 방법보다는 셔츠의 총 기장입니다. 총 기장이 어느 정도 이제 본인의 허리나 이제 다리, 상체 길이에 어느 정도 맞게끔 제작이 되어 있는 제품이어야지만 넣어 입었을 때 빠지지 않습니다. 보통 예쁘게 넣어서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꾸 셔츠가 빠져서 이렇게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뭐 셔츠를 거의 매일 입는 직장인분들이나 뭐 하다못해 학생들의 교복까지도 기성복이기 때문에 어떤 분은 허리가 좀 길거나 상체가 더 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성복을 입었을 때는 조금 활동하다 보면 셔츠가 자꾸 바깥으로 스물스물 기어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 부분을 좀 숙지하셨다가 내 상체가 좀 긴 편인지, 보통보다 좀 긴 편인지, 허리가 좀 긴 편인지, 또 반대로 다리가 긴 편인지 그런 거를 좀 비교를 해보셔서 자기 기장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허리나 상체가 유독 긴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 분들은 뭐 저도 약간 마찬가지지만 동양인들 특징이기도 하다고 하더라고요. 서양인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상체가 더 길, 길거나 허리가 길어서 일반적인 기성복의 표준 사이즈에 이제 맞지 않아서 셔츠가 좀 자꾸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맞춤 셔츠나 사이즈를 하나 더 업해서 약간 오버핏으로 입거나 루즈하게 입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숙련된 조교의 연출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두 가지를 같이 넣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바지 안에 이렇게 깊숙이 넣어줍니다. 일반적으로는 뭐 셔츠 넣어서 원래 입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 깔끔한 연출법이 좀 유행을 하면서부터 남방이나 셔츠를 무조건 밖에 빼어 입는 것보다 이렇게 넣어서 입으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보편적으로 이제 쇼핑몰에서 이제 사진을 찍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일자를 맞춰가지고 이제 옆에, 옆에도 약간 정사각형처럼 옆선까지 굉장히 신경을 써가지고 바싹 잡아가지고 촬영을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 과정에서 이 옆부분에다가 어느 정도의 그 무슨 보형물, 철사나 이런 박스 같은 걸 넣어서 이제 인위적으로 판판하게 만든 업체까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좀 부자연스럽게 촬영이 진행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 모습은 막 이렇게 촬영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평상시, 평상시에 이렇게 움직이고 좀 활동을 하다 보면 특히나 이렇게 팔을 한 번이라도 들게 되면 바로 셔츠가 이렇게 어느 정도 빠져나와 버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저 모습에만 신경을 쓴다면은 하루 종일 정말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좀 활동을 하다 보면은 자기 이제 얼굴보다는 배꼽만 보게 될 겁니다. 이렇게 거울 보면서 일자로 맞았나? 안 맞았나? 이런 것만 체크하게 되기 때문에 그건 사실 좀 실상 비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빠져도 딱 보셨을 때는 누구나 다 이렇게 편하게 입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어, 조금 삐져나오거나 약간 일직선으로 맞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연스러워요. 보통 그냥 이렇게 입어도 사람들이 이제 본인의 허리만 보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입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기장도 이렇게 보시면은 저렇게 엉덩이를 어느 정도 덮어주는 기장이라면은 충분히 완전 바깥으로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셔츠 넣어 입는 법의 현실적인 버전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